요즘 신혼집에서 가장 많이 쓴다는 스마트 전자레인지. 삼성전자 비스포크 전자레인지 터치식 23리터는 단순한 주방 가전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기능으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전자레인지의 매력적인 화이트 컬러와 터치식 조작 방식에 매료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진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 데우기나 해동 과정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며 첫 사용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에서도 칭찬받는 이 제품은 최신 모델인 만큼 AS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따라서 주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전자레인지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삼성전자 비스포크 스마트 쿡 전자레인지 터치식 23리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우아한 핑크 계열의 색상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간결한 터치 패널 덕분에 조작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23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소형 가정이나 1-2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고속으로 음식을 데우고 해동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다양한 조리 모드가 마련되어 있어 요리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며 에코 모드를 통해 에너지 절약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내부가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 청소가 용이하고 위생적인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안전 기능 역시 강화되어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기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이 제품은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전자레인지 터치식 23리터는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세련된 베이지 컬러와 깔끔한 터치 패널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미니멀한 디자인이 인테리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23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소형 가정이나 12인 가구에 적합하며 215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음식을 빠르게 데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리 모드와 스마트 해동 기능 덕분에 요리가 한층 더 간편해지며 내부 세라믹 코팅으로 청소가 쉬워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터치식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주방에서의 스트레스를 덜어줍니다. 에너지 효율도 우수해 경제적인 전기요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으로 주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전자레인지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